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이 지구를 만드시고 대한민국 땅을 만드신 아버지, 이 땅을 바라보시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 이 땅은 분열과 거짓과 음란과 우상숭배와 이단들, 아버지, 이 땅을 집어삼키려는 사탄의 세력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천사들의 아버지, 이 땅에 미가엘과 천군 천사들을 파송하여 주시옵소서. 라케스 그레테스르바슬라트리와 아스레게테케스르베슬라트리 오케스크르와 아사크르와테슬레베테케스 아케스리칸드르 아케스클라테케스르와테스르. 아버지, 이 더러운 악한 영들의 세력을 무너지게 하시옵소서. 와케스크레테스와슬라와테르와케스크르와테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 더럽고 악한 세력들 모두 묶어 지옥에 던져질지어다. 아버지, 오세크레테스르베슬라케테케스르와테스르 은빛 칼을 든 전투의 천사들아, 저 악한 것들을 모두 묶어 무저갱에 던져버려라. 사케테스르베슬라테리와케스크르와 따스레 알라케테케스르바슬라테리와 아세크르와케테스르바슬라테리 오세크르와테스 아셀라케스와케스크르와테. 사랑하는 아버지, 이 땅에는 거짓의 딸을 쓴 거짓 종교인들과 거짓 종교들, 와세크레테스르베스크테스르 모든 이단들, 와케세크르와테스르바슬레테케 와케스르와테스르와테스르와 아버지, 저것들을 모두 묶어 무저갱에 던져버리소서. 저 악한 사탄의 짓을 산산이 끼어 파쇄시키소서. 와사크르와테스르바슬라테케르와 와슬라케스케테케스르와슬레테레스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 더러운 악한 세력들은 산산이 끼어 파쇄되고 무저갱에 던져질지어다. 아버지, 이 땅에 거룩한 교회를 세우소서. 성령의 횃불을 든 천사들아, 와케세크레테스레베스 이 땅에 와사칼라타케서 남북한에 모두 성령의 불을 붙이라. 사카테케스라바테스라바테스라테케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하니 천사들아 활동할지어다. 와세크레와 세레테스 와케세크레와 와텔레세크레와케테케스 대한민국 이 땅 모두에 사카테케스 악한 것들을 모두 불태워버리고 사카레 모든 악법들을 태워버리고 사카테케스라바테스라바 와셀레케 저것들을 모두 파쇄하고 사카테케스라바테스라바 사탄의 경관지를 산산이 끼어 부수어라. 사케테스라바슬라테리와케스크레와 와셀라케테케스라와케테스라바슬라테리와케스크레와테스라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이 땅에 거룩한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와세크레와테스라와케테스 아버지, 군대가 일어나게 하소서. 와셀라케테케스라바슬라 아세크레와스라와케테스 와셀라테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사크로 사크로 아케스크레와테스.
사랑하는 아버지, 임재하소서. 이 땅에 임재하소서. 성령의 불을 붙이소서. 아버지, 이 땅에 워사크라테 세르바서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아버지, 거룩한 군대를 소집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 이 땅의 모든 영혼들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와사크라와스라테스라와스케테스라와테스라 와사크라와스라테스와케스. 사랑하는 아버지, 와사클라테케스라와 아테레스레케테케스라와테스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사크라테스라와스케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혜와 모략을 주시옵소서. 모든 대적들을 멸망시킬 지혜와 모략을 주시고 이 땅을 부흥시킬 지혜와 모략을 주시고 이 땅의 경제를 살릴 지혜와 모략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강한 손으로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악한 것들을 멸절할 수 있게 지혜와 모략을 주시옵소서. 와케스크라 와테스라와 따딸라 와케스크라 테스라 와케테스라 와테스라 와테스라 따크라 와케스크라 와테스라 와케스크라 와테스 와슬 와세케테케스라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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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케스크라 와테스라. 아버지, 아버지, 하늘의 재정을 아버지 땅에 부르소서. 모든 기술과 모든 과학과 와세크레테 세르베스크테 세르바테스 모든 자원과 아버지 이 땅이 와세크레테께서 주님의 땅으로 와세크레테 세르베스크테 모두 일어나 와케세레테 세르 모든 부를 가지고 세크테게 아세케 와세케 와케세크레 와테스라와테 이웃나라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요셉의 땅이 되게 하소서. 부를 주소서. 아버지 땅에 부를 주소서. 세계 최강대국이 되도록 아버지 인도하시옵소서. 와세크레테 세르바슬라테케 세크레와테스라와테슬라테리아 오세크레와테케스라와테 아버지께서는 이미 통일을 계획하셨사오니 아버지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와케스크레와테스라와테슬라테리아 와테크레스케테스로 이 땅의 모든 대적들, 사탄의 견고한 진들 예수님 이름과 피로 명령하니 사크레트 산산이 깨어지고 파쇄될지어다. 거짓의 혀들을 모두 묶어 무저갱에 던져버린다. 거짓의 와세크레트케스로 와테스로 거짓의 혀들과 와세리 거짓의 종교인들, 와세리 거짓의 교회들, 모든 우상과 이단들 산산이 끼어 파쇄될지어다. 와세크레트스 아버지 이 땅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쓸어버리소서. 와세크레바테스로와케테스 주님의 모든 대적들을 쓸어버리소서. 아버지 사크레트케스로바테스로 아버지 이 땅에 거룩한 군대를 일으켜 주시오며 감사드리오며 아버지 와세크레트스로바슬라테리와 와살라케스 와케스크레 아버지 와세크레트케스 성령의 불을 주시오. 와세크레트케스 남북한의 사크레트케스 모든 더러움을 쓸어버리시고 주님의 백성들과 하소서. 아버지 사크레트 사라바슬라트리와케스 그러다 모두 회개하고 사크레트 주님 앞에 와세크레트 무릎 꿇고 와살라케스로 돌아오게 하소서. 어세그레 와사그레 아버지 이 땅을 축복하시고 와사그레 모든 결박을 풀으시고 용서와 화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임재하시옵소서. 와사그레 아버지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모든 천군 천사를 파송하여 주시니 아버지 감사드리오며 아버지 와세크테케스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와세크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세크레 영광과 존귀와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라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